자, 친구들, 오늘은 어, 오랜만에 어, 우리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관장님이 어, 조금 어, 급한 일이 있어서 관장님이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 수요일날 어, 구 일차 구 일차 영상을 올릴 테니까 어, 친구들 오늘도 어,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어, 이제 다음 주가 지나면 개학을 하는데 관장님이 지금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어요. 보고 싶고 관장님이 지금 몸도 찌뿌둥하고 운동을 안 해가지고 찌뿌둥하고 어? 너무 그런데 친구들 만날 때까지 관장님도 절대 어, 약해지지 않을 테니까 친구들도 열심히 어, 홈트레이닝 하면서 몸도 단련하고 마음도 단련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돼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 알겠죠? 자, 그럼 홈트레이닝 구 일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오늘은 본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음, 몸부터 먼저 스트레칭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릎 다리 무릎 잡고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다리 운동 앉았다 일으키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양손을 옆으로 딱 붙여서 허리 돌리기입니다. 허리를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손 만세에서 어깨를 잡습니다. 어깨를 잡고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난 뒤에 손을 깍지를 끼고 양발을 붙인 상태에서 만세하듯이 위로 쭉, 쭉 올리는데 앞으로가 아닌 머리 위로 쭉 올립니다. 그대로 쭉 올려서 뒤꿈치 들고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다리를 붙인 상태에서 왼쪽부터 왼쪽부터 그대로 쭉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반대로 마찬가지로 쭉 뻗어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그대로 허리를 숙여서 양손 바닥이 바닥에 닿이도록 쭉 내려줍니다. 마찬가지로 고개를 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리고 한 손 만세에서 한 손을 어깨를 팔꿈치를 잡아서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요, 마찬가지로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손을 반대쪽 손 바꿔서 쭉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 손을 앞으로 그리고 옆으로 해서 그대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만들어서 고개는 반대쪽으로 들어주고 쭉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손을 그대로 반대로 바꿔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작은 사모님과 함께하는 서기 동작입니다. 자, 허리, 손. 네, 처음 딱 사모님이 얘기를 하면 친구들도 같이 말하면서 따라해주세요. 자, 모아, 서기. 준비, 서기. 앞, 서기. 앞, 굽히기. 뒤, 굽히기. 범, 서기. 주춤, 서기. 꼬아, 서기. 헛다리, 서기. 바로 반대쪽 앞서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앞, 서기. 앞, 굽히기. 뒤, 굽히기. 범, 서기. 주춤, 서기. 꼬아, 서기. 헛다리, 서기. 바로. 자, 한 번 더 조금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아, 서기. 준비, 서기. 앞, 서기. 앞, 굽히기. 뒤, 굽히기. 범, 서기. 주춤, 서기. 꼬아, 서기.
다리 서기. 바로 반대쪽. 아 서기. 아 굽히기. 뒤 굽히기. 더 서기. 추출 서기. 꼬아 서기. 확다리 서기. 바로 오늘은 작은 사부님과 함께하는 서기동작 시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 오늘은 품새 어, 일 장을 할 건데 지난처럼 한 동작 한 동작 한 동작이 아니라 고르게 맞춰서 두 동작씩 두 동작씩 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시작!
이번에는 이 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바로 시작!
자, 지금부터 삼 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동작씩 관장님 따라 한번 해보세요. 준비! 삼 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경, 바로 시작! 자, 오늘은 일, 이, 삼 장 두 동작씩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니다. 자, 끝내겠습니다.
오늘 발차기는 앉아서 하는 발차기입니다. 앞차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뒤로 쫙 핀 상태에서 대주고 무릎을 살짝 들어줍니다. 이때 무릎을 옆으로 드는 게 아니라 앞으로 들고 압축 미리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자, 두 명 나와서 열 개씩 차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아,
둘,
아,
셋,
아,
넷,
아,
다섯,
아,
여섯,
아,
일곱,
아,
여덟,
아,
아홉,
아,
열.
아,
발 바꿔. 하나,
아,
둘,
아,
셋,
아,
넷,
아,
다섯,
아,
여섯,
아,
일곱,
아,
여덟,
아,
아홉,
아,
열.
아. 자, 이렇게 앞차기가 끝났습니다. 돌려차기는 사부님이 옆으로 누워서 보여드리세요. 팔을 팔 여기로 딱 대고 발등을 쫙 핀 상태에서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일자를 만들어주세요. 몸도 어깨와 엉덩이 일자 만들어주기, 돌려차기 또 열 개씩 시작!
하나,
아이,
둘,
아이,
셋,
아이,
넷,
아이,
다섯,
아이,
여섯,
아이,
일곱,
아이,
여덟,
아이,
아홉,
아이.
열.
아이.
발 바꿔.
반대발도 똑같이 대고.
하나,
아이,
둘,
아이,
셋,
아이,
넷,
아이,
다섯,
아이,
여섯,
아이,
일곱,
아이,
여덟,
아이,
아홉,
아이,
열.
아이. 자, 이번에는 옆차기 똑같이 돌려차기야. 자세를 잡아주고 이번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옆날 미리 만들어주기. 이때 발차기 찰 때는 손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자, 시작!
하나,
아이,
둘,
아이,
셋,
아이,
넷,
아이,
다섯,
아이,
여섯,
아이,
일곱,
아이,
여덟,
아이,
아홉,
아이,
열.
아이.
발 바꿔. 하나,
아이,
둘,
아이,
셋,
아이,
넷,
아이,
다섯,
아이,
여섯,
아이,
일곱,
아이,
여덟,
아이,
아홉,
아이,
열.
아이. 바로. 자, 이렇게 오늘의 기본 발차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야, 차기도.
예?
차기도.
안 나왔습니까? 이번에는 뒤차기를 차도록 하겠습니다. 뒤차기에서는 무릎과 무릎이 지, 지나쳐가는 거, 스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때 손을 딱 일자로 딱 펴고 차는 쪽, 발 쪽을 보면서 어깨에 딱 턱을 붙이고 발에 무릎과 무릎이 스쳐 지나가면서 뒤차기를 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아이,
둘,
아이,
셋,
아이,
넷,
아이,
다섯,
아이,
여섯,
아이,
일곱,
아이,
여덟,
아이,
아홉,
아이,
열.
아이.
발 바꿔.
자, 반대쪽으로 돌아서
하나,
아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뒤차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은 물병 세우기입니다. 자, 관장님하고 사모님들이 하는 걸 잘 보고 어, 성공하면은 관장님이 얼마죠? 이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장님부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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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싸!
자, 하겠습니다. 자, 준비 관장님부터 한 방에 성공하면 끝이에요. 자, 우리 우리 무슨 내기 하죠? 무슨 내기? 자, 하겠습니다. 자, 아, 씨.
아싸! 내가 이겨야 되겠다.
아, 실패. 자, 사부님, 큰 사부님. 하나, 둘, 셋.
아!
자, 이렇게 미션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